우리 사회의 고학력화에 따라 대학을 나오고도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인구가 삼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통계청은 경제활동 인구조사 결과 지난해 대졸 이상 학력을 가진 비경제활동 인구는 삼백칠만 팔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삼 점 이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. 이 가운데 전문대 졸업자는 지난 이천십이 년보다 일 점 이 퍼센트 늘어나 지난해 백만 명 선을 돌파했고 사 년제 대학교 이상 졸업자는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해 이백만 명 선을 돌파했습니다. 비경제 활동 인구는 만 십오 세 이상 인구에서 취업자와 실업자를 뺀 것으로 일자리 없이 구직 활동도 하지 않는 사람을 뜻합니다. 대졸 이상 비경제 활동 인구는 이천 년 백오십구만 명이었으나 이천사 년 이백만 명 선을 넘어선 데 이어 지난해 삼백만 명을 돌파해 구 년 사이에 백만 명이 늘었고 전체 비경제 활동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십팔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.